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현대의 그랜저ig 휘발유 차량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에 대한 시세고요. 등급으로는 가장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하는 이 점 사 모던 등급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가성비적으로 간 김에 용도 이력 있는 차도 포함을 시켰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랜저ig 휘발유 차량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백 퍼센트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언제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랜저ig 이 점 사 지디아이 모던 이천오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칠 년 삼월 등록에 이천십팔 년 형식입니다. 흰색이고 사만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랜저 차량에서 가장 인기가 많고 프리미엄이 많이 붙는 흰색 차량입니다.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있고요. 핸들 리모컨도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고요. 전동 접이 미러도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도 있고요. 사만 사천팔백사십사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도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있고요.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도 있고요. 전방 감지기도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등록에 이천십팔 년 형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없지만 단순 교체가 있어요. 단순 교체는 뼈대나 골격과는 관계가 없는 껍데기 부분이라고 언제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트렁크 부분이 단순 교체가 있네요. 미세누유 깨끗하고요. 특이사항 별거 없습니다. 들어온 지는 십이월 삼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이천오십만 원입니다. 그랜저ig 휘발유 차량, 특히 이 점 사 모델에 관심이 있습니다. 가성비적으로 볼 때는 모던 등급을 구매하고 싶어요. 그렇지만 이천만 원대의 금액을 주고 사고 싶진 않습니다. 저렴한 구간대의 차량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음 영상 집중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랜저ig 이 점 사 지디아이 모던 천육백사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칠 년 오월 등록에 이천십팔 년 형식입니다. 검정색이고요. 십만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대형급과 준대형급에서 가장 많이 찾는 검정색이에요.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도 있고요. 핸들 리모컨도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고요. 전동 접이미러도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도 있고요. 십만 육천칠백구십칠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풀오토 에어컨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뒷좌석 열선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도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등록에 이천십팔 년 형식, 튜닝, 특별이력, 용도이력, 용도이력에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가격적인 가성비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용도 이력 있는 차를 집중해서 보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사고는 없지만 단순 교체가 있습니다. 조수석 앞 휀다가 한 군데 단순 교체가 있습니다. 미세누유 깨끗하고요. 특이사항 별거 없습니다. 들어온 지는 십일월 이십삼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천육백사십만 원입니다. 그랜저ig 휘발유 차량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의 시세를 알려드렸고요. 사만에서 오만 킬로미터대, 천구백만 원대에서 이천만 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습니다. 십만에서 십일만 킬로미터대, 천육백만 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고요. 어느 키로수대의 차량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가격적인 가성비로 갈지 아니면은 키로수적으로 갈지 본인의 선택에 따라 차량은 달라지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